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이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지원 전및타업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완벽한 드레스업과 누구나 좋아하는 국산 대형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넘치면서도 정말 인기가 많은 바로 현대사의 그랜저 HG300 LPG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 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거기에 실내에는 럭셔리함을 더해주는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LPG 엔진 적용이 되어 있어 연비 효율성도 좋지만 정숙함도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거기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앞뒤로 2015년형으로 완벽히 드레스업이 되어 있어 좀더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인기 만점인 이 그랜저 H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769만원 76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300 LPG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등록일 2012년 5월에 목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9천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상 차량화를 잘된 만큼 미세뉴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염보한 트렁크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드릴건데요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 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는 어느정도 생활감만 있다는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같고요 옵션 좋은만큼 LED 눈썹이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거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LED 오구 안개 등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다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크롬 휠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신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꼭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업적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왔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 램프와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LPG 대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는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도록 보 하겠습니다. 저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현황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종만생각했수로 양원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그랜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769만 원에 정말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은 이 차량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만족스들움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럭셔리한 흰색 바디 실내에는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주는 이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있다는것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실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대시보드 커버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것일 줄 없으며 실주행거리 1 4 9 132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 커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펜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림 모니터 버튼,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버튼과 옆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옵션까지 적용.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이셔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각종 메뉴의 버튼들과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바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옆으로는 전후방 감지기와 전동 리어 커튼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조석 열선, 통풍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수동 뒤커튼 옵션과 앞쪽 콘솔박스 쪽에는 송풍구 옵션, 뒤쪽 콘솔박스 쪽에도 메뉴얼 버튼들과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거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달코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화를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에 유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랜저 HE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HG300 LPG 이그제큐티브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2년 5월에 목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4만 9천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화를 잘된 만큼 미세뉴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트렁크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누구나 좋아하는 색상의 디자인 내구성 가성비까지 정말 좋은 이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말도 안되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전국 최저가 매매 선 쓸쓸이 없이 769만 원, 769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분한분진절한 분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큰 힘이니 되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표적화 유봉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